Music got the best in me ever since I was a child.
죽인다!
Now it's showing its ugly face. What can I do? Music creeps into my dreams, wakes me into sweaty sheets, abandons me when nights died out. What can I do? What can I do?
와, 나 여기 처음 와봐. <laughs> 오, 바람 엄청납니다. 오, 시원하다. 아, 집구석에만 틀어박혀 있다가 나오니까 좋네요. 자, 노래평순이. 자, 오늘 아, 팔당지나 양수지나 이제 거기 어, 동부 삼부 갑니다. Go go go!
어, 되게 작네요. 나 되게 큰 건 줄 알았어요. 여기다 프레임에다.
자, 첫 번째 고개 벗고개. 아, 벗고개 시작. 오픈 오픈.
어, 갑자기 너무 비로 나갔어.
아, 한 명 있네요. 아, 에스오일. 에스오일 영상에서 봤어. 에스오일 오면 약간 평지가 나타난댔어. 오, 에스오일을 지나면 평지가 나온다 그랬는데 약간 숨 돌리고 막판 소나기 마을로 저 산을 넘어가는 거구나. 늘 얘기하잖아요. 선두를 버리라고. 버릴 줄 알아야 돼. 주식도 빨빨 손절해야 돈 벌지. 아, 잡고 있으면 안 돼. 선두는 그냥 보내. 아, 터널 보입니까? 터널이다. 아, 힘들어. 안녕하세요. 왔다. 야호. 어우, 시원해. 후후. 신난다. 예. 여기가 여기가 서후고개 맞나요?
서후. 맞습니다.
어, 이제 절반이에요?
이제 절반입니다. 예, 고고고.
아, 죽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고고.
에.
야, 소리 크게 내야지, 소리 크게 내요. 자, 오십 미터. 자, 오십 미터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자, 오십 미터 고개 들고. 고개 들고.
백오십 미터야?
오십 미터.
오십 미터야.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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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싱.
댄싱!
댄싱.
댄싱! 댄싱 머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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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더 화이팅!
야, 씨.
바로 내려가, 바로.
자, 이제 마지막 코스 중미산 uphill 올라갑니다. 어우, 배터리가 별로 없네. 다운힐을 찍어야 되는데 어쨌든 올라갈게요.
중미산 천문대. 거의 중미산 정상에 다 와갑니다, 여러분. 거의 다 와갑니다. 해냈습니다, 여러분! 중미산 천문대가 우측에 있으면 거의 다 온 겁니다. 하늘이 보이네. 아, 중년 남자들이 좀 자전거를 많이 타요.
네.
형님은 할 일이 없어서.
할, 할 일이 없으니까.
정답! 노총각인 저도 할 일이 없어서 <laughs> 자전거를 탑니다. 주말에 누가 안 만나줘!
좀 만나줘!
에, 애인이와, 애인이 좀 만나줘야 되는데. 와, 다 와갑니다. 와, 우리 동료들이 이렇게 딱 저를 또 반겨주면서. 아, 아, 예. 중미산 정상 꼬리. 중미산 정상에서 내려오는 길에 경치가 죽입니다, 여러분. 짜자잔. 멋지죠? 패러글라이딩도 나네, 저기. 와, 죽인다. 자, downhill go go 내려갑니다. 죽인다! 달려!
초계국수 팔당은 초계국수 먹으러 왔어요. 음, 아 시원해.
좀 더 많네. 그러니까 많아 보여.
그럼요.
알아봤어, 알아봤어.
아니, 평소랑 내 거랑 비슷한 거 같고, 형 거 진짜 작은데 이상하네. 그럼 내 거 진짜 양 많아 보이네.